이번 주 핵심 경제 이슈 및 전망. 이번 주 금융시장은 여러 중요한 경제 지표 발표와 정책 결정으로 인해 큰 변동성을 보일 것으로 예상된다. 투자자들은 물가 지표, 연준의 통화정책 방향, 그리고 정부의 예산안 협상 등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한다. 일. 소비자물가지수 CPI 발표 삼월 십사일. 소비자물가지수 씨피아이는 연준의 금리 결정에 핵심적인 영향을 미치는 지표로 이번 주 가장 중요한 경제 이벤트 중 하나이다. 시장 예상치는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증가이며 예상치보다 높거나 낮은 경우 주식 및 외환 시장에 즉각적인 반응이 나타날 것으로 보인다. 예상보다 높을 경우 인플레이션 압력이 지속됨을 의미하며 연준의 긴축적 통화정책 지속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에 따라 금리가 유지되거나 추가 인상이 논의될 가능성이 있으며 주식시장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예상보다 낮을 경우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면서 주식 및 위험 자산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최근 캐나다 및 멕시코산 제품에 대해 이십오 퍼센트의 고율 관세를 부과하며 강경한 무역 정책을 펼치고 있다. 이번 주에는 추가적인 관세 조정 또는 외교적 협상이 진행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글로벌 시장에 중대한 영향을 줄 수 있다. 추가 관세 부과 시 글로벌 무역 긴장이 고조되며 원자재 및 소비재 가격 상승으로 인플레이션 압력이 증가할 수 있다. 관세 완화 시 기업들의 비용 부담이 줄어들고 주식시장이 반등할 가능성이 있다. 삼. 미국 연방준비제도 Fed 정책 방향. 삼월 십팔일에서 십구일 예정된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두고 연준 위원들의 발언이 이번 주 금융시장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최근 인플레이션 둔화와 경기 둔화 우려가 동시에 제기되면서 연준이 어떤 스탠스를 취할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매파적 긴축적 발언, 연준이 여전히 인플레이션 억제를 최우선으로 고려한다면 금리 동결 또는 추가 인상 가능성이 제기되며 이는 증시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 비둘기파적 완화적 발언, 경제 성장 둔화를 우려하며 금리 인하 가능성을 암시할 경우 주식시장은 긍정적인 반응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 사정부 셧다운 우려. 미국 정부는 이번 주 예산안을 처리해야 하며 의회에서 합의에 실패할 경우 일부 정부 기관이 운영을 중단하는 셧다운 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 이는 경제 전반의 불확실성을 더하며 투자 심리 위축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셧다운 발생 시 경제 성장 둔화와 정부 부채 증가 우려로 주식시장과 미국 달러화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예산안 타결 시 시장 안정성이 확보되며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회복될 가능성이 있다. 오. 글로벌 경제 이슈. 이번 주에는 미국뿐만 아니라 글로벌 경제에도 영향을 미치는 몇 가지 주요 이슈들이 있다. 일본 지디피 발표 삼월 십일일, 일본 경제 성장률이 예상보다 낮을 경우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가 커질 수 있다.
유럽중앙은행 이씨비 통화정책 방향, 이씨비가 금리 정책에 대한 새로운 시그널을 보낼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유로화 및 글로벌 채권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다. 미국과 중국 간 무역 협상, 미중 간 새로운 무역 협상이 진행될 경우 글로벌 공급망 및 원자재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결론 및 투자 전략. 이번 주는 CPI 발표, 연준 정책 기조, 정부 셧다운 가능성 등으로 인해 금융시장의 변동성이 극대화될 가능성이 높다. 투자자들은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하고 변동성 확대에 대비한 전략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 안전자산 금, 달러, 국채 투자 비중 확대. CPI 발표 전후 변동성 확대의 가능성에 대비한 포트폴리오 조정. 정부 셧다운 가능성에 따른 경기 민감주 소비재, 금융주 비중 축소 고려. 연준 정책 변화를 예의주시하며 장기적인 투자 전략 유지. 이번 주 글로벌 금융시장의 주요 이벤트를 면밀히 관찰하며 신중한 투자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하다.